여덟 번째, 내 눈물을 닦아주며. 살아가는 것에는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가 따르기 마련이지요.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안고 살아가지만 정신적으로 건강하다면 일상적인 스트레스쯤은 먼지처럼 툴툴 가볍게 떨쳐낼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여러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대비할 겨를도 없이 순식간에 맞닥뜨릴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 치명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경우에서 안전하기 위해서는 정신적 면역을 기르고 내면을 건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먼저 강렬한 상처부터 만나볼까요? 마음 챙김에 근거한 스트레스 완화 프로그램의 창시자인 존 카밧진은 심원한 치유의 직관은 당신이 정서적 통증을 일어나는 대로 깊게 바라볼 수 있을 때 생겨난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치유를 위해서 용기 있게 걸음을 내디뎌 보시기 바랍니다. 나만의 새를 만나봅시다. 나만의 새는 내 과거와 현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오로지 나를 안아주고 품어주며 위로와 격려만 해주는 새입니다. 충고나 비판이나 부정적인 말은 아예 전혀 할 수 없는 새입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태어난 순간부터 내 마음속에서 나와 함께 살아온 새. 그 새의 존재를 나는 지금에서야 알아차립니다. 이 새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이제 내가 부르고 떠올린 대로 나만의 새는 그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그 새의 모습이 얼마나 큰가요? 어떤 빛깔을 하고 있나요? 어떻게 생겼나요? 아주 세밀하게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특징이 있나요? 이 모든 것을 자세하게 하나하나 공책에 적어봅시다.
이번에는 눈을 감고 허리를 반듯하게 펴서 척추를 세우고 앉습니다. 고개는 정면으로 향하고 의자에 앉아 계시다면 깊숙이 바른 자세로 앉아 주십시오. 혹시 몸이 불편하거나 허리가 아프시다면 누우셔도 무방하며 의자 등받이 혹은 벽에 기대어도 됩니다. 자, 이제 복식 호흡을 20번 정도 해봅시다. 복식 호흡을 하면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부풀어 오르고 숨을 내쉴 때 배가 꺼집니다. 복식 호흡이 잘 되지 않으면 내쉬는 것에 집중해서 입으로 소리가 약간 날 정도로 충분히 숨을 내쉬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숨도 충분히 들이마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양손을 배 위에 얹고 숨을 쉴 때마다 배가 움직이는 것을 그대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배가 부풀었다가 꺼졌다가 하는 것을 손으로 온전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온몸을 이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호흡을 하면 할수록 온몸이 이완되는 것을 자연스럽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호흡은 원하는 만큼 횟수를 늘려도 무방하며 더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느 정도 몸이 이완이 되셨다면 배에서 손을 떼고 손은 자연스럽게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자, 충분히 이완이 되셨으면 이제 나만의 새 이름을 불러봅니다. 나만의 새 이름을 3번 부르면 나만의 새는 또렷하게 내 앞에 나타날 겁니다. 그 다음 과거에 상처를 입었던 순간으로 나만의 새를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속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세면 나만의 새는 과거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나만의 새가 날아간 과거 속의 나를 찾아보세요. 나만의 새가 과거의 나에게 다가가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하며 안아주고 품어주는 것을 그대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잘 느껴보셨나요? 그리고 이제는 나만의 새와 대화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대화를 마친 후 천천히 지금 현재 이 순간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돌아올 때는 다시 하나, 둘, 셋 하고 센 다음 눈을 뜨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만의 새는 내 마음 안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나만의 새는 언제 어디서나 내 마음 속에서 나와 함께합니다. 내가 나만의 새의 이름을 부르면 언제든지 곁으로 날아와 나에게 위로와 격려를 건넵니다. 이제 나만의 새를 내 마음속으로 날아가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방금의 과정에서 나만의 새는 과거에 언제 어디로 갔는지 나만의 새와 대화한 내용을 공책에 그대로 옮겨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감은 채 제시문대로 했을 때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눈을 뜬 채 내 마음의 새가 어디로 갔을 것 같은지, 과거에 어느 때로 가서 나를 위로해줬을지 상상해서 적으셔도 좋습니다. 방금의 과정에서 어떤 생각과 느낌이 드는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소감을 적고 읽어주세요.
정말 수고하셨습니다.